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복된 삶의 비결과 충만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비교할 수 없는 평화와 목적과 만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약속하신 온전한 삶을 우리는 어떻게 달성할 수 있습니까? 함께 알아봅시다. 1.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구하라. 복된 삶의 첫 번째 비결 중 하나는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마음을 그분의 임재로 채우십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시 33분. 하나님의 왕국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이 충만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그분의 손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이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할 때 그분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자신을 나타내시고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2. 순종을 실천하라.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단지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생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명기 28장 1대 2절을 보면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그들이 네게 임하고 이 모든 복이 네게 미치리라. 순종을 부담으로 여겨서는 안 되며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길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그분에 대한 신뢰와 의존을 나타내게 되며 그리하여 그분은 우리에게 평안과 인도를 주십니다. 3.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라. 축복받은 삶의 강력한 비결은 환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믿음이 필수적이라고 가르칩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상황이 좋지 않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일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평화를 가져오고 우리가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고난은 우리를 강화시켜주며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갈 수 있습니다.
4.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세요. 감사는 우리의 인생관을 변화시키는 비결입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깨닫게 되며 그분은 우리를 더욱 축복해 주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인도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Underline sign. 감사는 우리가 이미 받은 축복을 깨닫게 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게 하며 우리를 기쁨으로 가득 채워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인식하고 감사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감사는 축복받은 삶을 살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이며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모든 일에 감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5. 사랑과 관대함 속에 살아라. 충만하고 축복받은 삶의 가장 깊은 비결 중 하나는 사랑과 관대함 속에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고 가르치셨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 이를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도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이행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관대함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방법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보답을 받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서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6. 기도 생활을 유지하라. 기도는 복된 삶을 사는 강력한 비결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하고 우리의 소망을 나누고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대 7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우리가 주님과 연결되고 걱정을 풀고 그분의 인도를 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지혜와 분별력을 얻는 것은 바로 기도의 친밀함 속에서입니다. 기도를 우선시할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7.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십시오. 성경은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위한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며 신실하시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우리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 너머를 볼 수 있게 하고 불가능을 믿게 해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마음을 고정할 때 그분은 우리가 그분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8. 과거를 용서하고 놓아주세요. 용서는 축복받은 삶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에게도 용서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대 15절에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리라. 용서는 우리 마음을 상처의 무게에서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과거를 놓아버릴 때 우리 삶에 새로운 축복을 위한 여지가 남게 됩니다. 용서하지 않음은 우리를 가두는 반면 용서는 주님의 사랑과 친절을 향해 우리를 열어줍니다. 9. 빛과 간증이 되십시오. 마지막으로 충만한 믿음을 산다는 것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이 되라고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하나님 사랑의 증인이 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평화와 기쁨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를 반영하고 다른 사람들을 그분의 임재로 이끌어야 합니다. 결론. 충만한 믿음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그분을 최우선으로 삼고 순종하고 신뢰하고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 생활하기로 결정한 모든 사람에게 가능합니다. 복된 삶을 사는 이러한 비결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가고 그분의 약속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구할 때 우리는 사랑, 감사, 기도, 용서, 신뢰의 삶을 삽니다. 우리 각자가 충만한 신앙을 실천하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축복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